여러분, 힘들 때 가장 많이 듣고 싶은 말 무엇인가요? 힘내! 넌 할 수 있어! 내가 있잖아! 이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정말로 힘들어하는 사람을 보면 어떻게 위로하고 공감해야 될지 모를 때가 정말 많습니다. 오늘 가장 쉽고 효과적인 위로와 공감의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하는 사람이 온다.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괜찮아? Are you okay? 누구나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위로의 표현이지만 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괜찮냐는 질문은 그 사람의 불안을 어느 정도 낮춰주고 안정감을 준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이게 너무 효과적인데 단순하기 때문에 생략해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괜찮아? 물어봐 주시고 불안해하는 사람에게 괜찮아 라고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괜찮아라는 세 글자가 그 사람에게 굉장히 큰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호철아, 괜찮아. 오글거리지만 한번 해보세요. 두 번째 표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많이 힘들었겠다. 괜찮아는 안부를 묻는 거고 괜찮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은 어느 정도 안정케 해주는 건데요. 많이 힘들었겠다는 그 사람에게 공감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공감은 무엇일까요? 그 사람의 세계 안에 들어가서 그 사람이 힘든 수준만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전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말로 그 사람이 처해 있는 상황을 상상하며 적절한 표정과 적절한 목소리로 전달을 해준다면 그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상담을 하면서 보통 이 두 마디를 듣고 우는 친구들을 참 많이 보는데요. 괜찮아? 많이 힘들었겠다. 이 말은 공감을 경험하게 하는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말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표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럴 수 있겠다. 너가 그랬다면 그럴만한 이유가 있겠는데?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그럴 수 있겠다. 호철이가 그렇다면 그럴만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무슨 일이니? 인간중심 상담 기법에서 무조건적 긍정적 수용이라는 기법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힘들어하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기에, 그런 감정을 갖기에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라는 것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 행동, 상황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보다는 먼저 그렇게 실수하게 된 이유, 그런 상황에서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너의 생각, 감정, 행동을 같이 판단하지 않고 나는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어 라는 것을 전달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마음껏 하게 될 수 있고, 마음껏 이야기를 하며 감정의 정화를 얻어 정말로 괜찮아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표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도와줄 수 있는게 있을까?
내가 있잖아. 나만 믿어. 이런 근거 없는 자신감의 표현 말고 어떤 도움이 필요할지, 어떻게 도와주었으면 좋겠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게 더 책임감 있게 들려지고 어느 정도 경계를 지키면서 돕고자 하는 마음을 전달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내가 있잖아. 나만 믿어. 아, 그럼 나 돈 좀 빌려줄래? 어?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해주고 자신을 의지하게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나의 편이 있구나. 날 도와주려는 사람이 있구나. 이 마음만 전달하셔도 충분합니다. 이 경계가 오히려 둘 사이의 관계를 유지시켜줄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나는 너가 정말 잘 되었으면 좋겠어. 너는 잘할 거야. 너가 해낼 거라고 나는 믿어. 힘내! 화이팅! 이것은 기질에 따라 누군가에게는 큰 에너지를 전달하고 큰 힘을 줄 수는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아니라 압력이 되고 그 기대에 부응해야 될 것 같은 부담감으로 느껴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전달법으로 진실한 마음을 담아, 아, 나는 너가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이 문제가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전달해 준다면 부담 없이 그 말이 위로로 전달될 것입니다. 정말 간단한 위로와 공감의 표현이지만 안 쓰는 것이 문제라고 했죠. 누군가를 돕고 싶다면, 누군가에게 힘을 주고 싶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공감과 위로의 표현들은 가족에게, 친구에게, 자녀, 부모에게 힘을 줄 수 있고 관계도 향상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생명을 살릴지도 모릅니다. 공감과 위로의 표현들 한번 실천해 봅시다. 감사합니다.